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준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고무줄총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무줄총이 강력하고 매우 쉬우니 한번 따라해보세요. 먼저 준비물은 이 나무젓가락 하나만 있어도 되고요. 두 개가 있어도 됩니다. 저는 그냥 오늘 하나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테이프로 나무젓가락을 빠지지 않게 감싸줍니다. 다 감싸신 부분은 고무줄을 여기다가 걸어줍니다. 이거 테이프 붙이지 않으면은 이게 껴가지고 안 나가요. 그러니까 꼭 붙여주세요. 이런 식으로. 되게 빨리 나가거든요. 하지만 두 개로 하면은 더 잘 나가요. 소리 들으셨죠? 더 빨리 나갑니다. 그 다음에 이 두 개로 하고, 이게 조준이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다가 조준창을 달아주세요. 이게 근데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 사람한테 쏘면 매우 위험하니 그냥 벽이나 그런 데에다가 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딱 놓고 제대로 나갔습니다, 여러분. 한번 꼭 해보세요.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!